이 공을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칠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아주 가볍게 공을 성공했죠. 특별히 어떤 모션을 쓰거나 그렇게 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공은 편하게 쳤는데요. 실제 이 공의 배치를 한번 놓고 보면 과연 이 공이 정말 쉬운 공이었는지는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직접 여러분들이 공을 놓고 한번 보시면 이 공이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먼저 공 배치를 보면요. 자, 목적구 노란 공은 여기에 이렇게 one point에서 one point를 연결한 곳에 이렇게 공을 놨고요. 그 다음에 빨간 공 제일 적구는 가운데 센터에서 이렇게 연결한 선, 그 다음에 이쪽 반 포인트와 반 포인트를 연결한 선에 공을 세웠고요. 그 다음에 흰 공 수구는 이렇게 이 초구 치는 점 세 군데에서 이쪽에다 이렇게 놨습니다. 자, 이 공을 실제로 보면요, 쉽지가 않습니다. 약간 끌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밀어도 될 것 같고 뭐 이렇습니다. 근데 제가 이 공을 한번 밀어서 한번 쳐볼게요. 밀어서 공을 편하게, 자, 당점은 9시 당점을 주고요. 공을 밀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밀어서 치면 어떻습니까? 공이 마지막에 1, 2에서 그냥 이렇게 서서 올라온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공은 평범한 스트로크로 공을 치면 이 공을 여러분들이 많이 실패할 거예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 각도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떻습니까? 각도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공은 부담스럽잖아요. 한눈에 봐도. 근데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공은 부드러운 팔로우 샷으로만 쳐도 충분합니다. 그렇죠? 공을 놓고 그냥 쑥 집어넣는 느낌. 그냥 공에 대충 놓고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만 놔도 이 공은 득점에 성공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각도가 좋을 때는 그냥 큐를 끝까지 밀어놓는다는 느낌으로 공을 치시면 득점에 성공할 수 있지만, 지금과 같은 공 라인에서는 이 공을 부드럽게 밀어놓으면 2쿠션 이후에 3쿠션에서 회전을 먹지 않고 꺾이지 않고 그냥 위로 올라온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공을 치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이 공을 끌어서 치시면 안 돼요. 자, 먼저 당점부터 설명해 드리면 당점은 9시 당점을 저는 주고 칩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난 그러면 이거를 8시 당점으로 주고 칠 거야. 하지만 이 공을 8시 당점으로 잘못 치고 공을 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공에 끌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을 실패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잘못하면 이게 부담스럽기 때문에 여기를 맞추는 게 끌어서 치면 두께를 얇게 써야 되잖아요. 만약에 끌어쳤을 때 공을 두껍게 치면 이쪽에 다이렉트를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공을 당점을 많이 낮추게 되면 공이 부담스러워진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공을 칠 때는 여러분들한테 당점을 몇 시로 주고 쳐라? 9시 당점을 주고 쳐라. 스피드는 3 정도만 치시면 돼요. 그러니까 PBA 뱅킹 정도 수준의 스피드를 치시면 되는데 그거보다 조금 느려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공 가지고 내가 너무 세게 쳐서 여기서 회전을 많이 먹여야 된다 그런 느낌을 갖고 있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우리가 공을 세게 치면 반발력으로 튕겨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을 어느 정도 스피드를 살짝 낮추면 결국 어떤 일이 생기냐면 회전을 먹을 시간을 줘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충분히 회전을 먹을 시간을 줘야 이 공이 맞고 이렇게 오는 그런 여유가 생겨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굳이 빠르게 치실 필요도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공을 치실 때는 아주 중요한 게 공의 두께를 상당히 두껍게 치셔야 돼요. 이 공의 두께를 어느 정도 치시냐면 한 8분의 7 정도 겨냥해서 공을 치셔야 돼요. 8분의 6 이상 정도는 가셔서 공을 치셔야 되고, 자, 공을 치실 때 이 공을 밀어서 치면 아까 그 공이랑 달라요. 아까 그 공은 충분히 밀어서 들어가는 공인데 이 공은 팔로우 샷을 깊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럴 때 이 공을 어느 정도 공을 밀고 들어가야죠. 왜냐하면 공을 짧게 딱 치면 내가 이쪽 사이드 왼쪽 회전을 많이 주고 쳐야 되는데 이 공을 여기서 스트로크를 짧게 하면 어떤 일이 생겨요? 공의 스핀을 덜 먹이죠. 그러니까 약간 스피드는 뒤에 가서 약간 주려고 하면 앞에 탁 대는 스트로크보다는 조금 쑥 들어가는 느낌의 스트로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공 한 개 정도 스트로크 정도는 해주셔야 된다. 이게 공이 있으면 이 정도까지는 큐 깊이를 넣어줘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큐 깊이를 짧게 넣는 것보다 하나나 두 개 정도는 큐의 깊이를 넣어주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 회전이 안 먹겠죠. 여러분들 이 공을 난구라고 생각하고 또는 접시를 칠 줄 알지만 이게 예를 들어서 제가 25점, 26점 분들한테 설명하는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은 다 제 당구 채널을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그렇게 점수가 높지 않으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분들은 스트로크가 명확하게 좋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게 제가 강의하면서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스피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니까 이 스피드를 잘 따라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큐를 칠 때, 스트로크를 치실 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톡 치는 느낌의 스트로크를 해주세요. 깊게 들어가는 거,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짧게만 톡, 뒤에 가서 톡 정도만 딱 치시면 돼요. 스트로크 짧게 딱 끊어서 치지 마시고 톡. 자, 두께는 충분한 두꺼운 두께 8분의 6 이상을 가하셔서 공을 치시면 됩니다. 8분의 5도 부담스러워요. 8분의 6 정도로 공을 치셔야 되고, 당점이 너무 하단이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쪽으로 끌려서 맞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제가 한번 해볼게요. 두께를 굉장히 많이 쓴 상태에서, 당점을 하단 8시 당점을 주고 치면 공이 이게 끌린다 이런 얘기예요. 살짝만 쳐도. 그렇죠? 굉장히 느리게 쳤지만 공이 끌리는 현상이 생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공을 치실 때는 당점을 너무 밑으로 낮춰서 공을 치시면 공의 끌림 현상 때문에 이쪽 테이블에 다이렉트로 맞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잘 치셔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방수를 높여야 되거든요. 방수를 높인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이 공이 여기에 맞아도 들어가고 여기에 맞아도 득점이 들어가게 만들어야 돼요. 이 라인에서 꼭 특정한 지점에 맞춰서 공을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넓은 범위의 공이 맞아도 득점에 성공할 수 있는 스트로크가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바로 그 스트로크를 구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을 대고 치실 때 두께를 8분의 6 정도 이상 겨냥하시고, 이 공을 칠 때 끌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뒤에 가서 이렇게 가볍게 톡. 그렇죠? 이렇게 공을 치시면 이 공이 의외로 쉬운 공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이거 되게 어려운 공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마찬가지로요. 공이 만약에 이렇게 섰어요. 이렇게 목적구가 이렇게 있고 제 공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공이 이렇게 있으면 이건 옆돌리기 치면 되잖아요. 근데 공이 이렇게 있어요. 공이 이렇게. 이거 잘못하면 맞을 것 같아요. 이거 얇게 치면 공이 맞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공을 하단으로 주고 치면 공이 끌리니까 하단으로 주고 공을 두껍게 치면 공이 끌려요. 이렇게. 이 공 실패죠. 제가 굉장히 느리게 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공이 나왔을 때는 이 공이 봤을 때 이거 잘못하면 걸릴 것 같은 느낌도 생긴단 말이에요. 이게 다이렉트로 맞을 것 같아요. 근데 공을 8분의 6 정도 겨냥을 해서 약간 뒤에서만 살짝만 톡. 자, 좀 세게 강하게 들어가지 말고 가볍게 탁 이렇게 치시면 이 공은 득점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어렵나요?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연습만 하시면 이 공을 칠 수가 있는 공이기 때문에 제가 스트로크를 이렇게 해서 공이 들어갔는데 여러분들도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하실 수 있는 그런 공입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제가 가르쳐 준 거 충분히 반복해서 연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멋지게 3쿠션을 성공했죠. 즉 일명 오늘 강의할 내용은 더블 레일입니다. 자, 공 배치를 보면요. 자, 이 빨간 공은 이쪽 one point랑 이쪽 one point, 그 다음에 이쪽 반 포인트와 이쪽 반 포인트를 연결한 선에 빨간 공을 여기다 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일자로 되어 있는 이 라인에, 즉 2포인트 라인에 제 수구 흰 공을 거기다가 일자로 공을 세웠습니다. 자, 이 공이 이쪽으로 이렇게 있으면 이 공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충분히 얇게 쳐서 이렇게 접시를 칠 수 있어요. 더블 레일을 이렇게 얇게 치면 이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방법으로 이 공을 공략할 수가 있는데, 지금같이 두껍게 치는 방법은 이 공이 일자로 되어 있을 때는 아무리 얇게 쳐도 이 공을 칠 수가 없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공이요, 이 빨간 공이 이렇게 세 있는 상태에서 노란 공이 이쪽에 있으면, 즉 한 포인트 반이 아니라 이쪽에 이렇게 있으면 이 공은 이쪽으로 이렇게 더블 레일을 쳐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죠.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충분히 득점에 성공할 수 있는 이런 공입니다. 자, 그런데 이 공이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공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은 쉬운 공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이쪽으로 쳐도 맞아도 이쪽으로 빠져나올 확률이 있지, 다이렉트로 맞을 확률은 굉장히 확률이 적어서 밀고 들어오는 경우밖에 없는데 그걸 보고 공을 칠 수는 없죠. 그래서 직접 더블 레일을 치는데요. 이때 치는 요령이 있습니다. 이 요령은 바로 뭐냐면 이 공의 두께를 맞추는 요령이에요. 이 공의 두께를 맞추는 요령은 이 공의 뒷면에서 코너를 향한 선이 있지 않겠습니까? 공의 중심으로. 그 공의 중심이 가리키는 공의 뒷면이 여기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 뒷면으로 공이 정면으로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그러니까 이쪽에서 코너에서 이쪽에 있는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그쪽을 가리키는 공의 뒷면을 제 중심이 이렇게 들어가서 맞으면 이 공은 득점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쓰는 스트로크는 바로 뭐냐면 부드러운 팔로우 샷으로 치셔야 돼요. 강하게 안 치셔도 됩니다. 이 공은요. 자, 스피드는 한 2.5에서 3 정도만 치셔도 돼요. 2.5에서 3이니까 우리 PBA 뱅킹하는 정도 스피드만 가지고도 편하게 쭉 치시면 공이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이때 팔로우를 할 때 아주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팔로우라는 건 뭐예요? 큐를 이때 약간 좀 부드러운 팔로우 샷을 해야 되는데, 팔로우라는 거는 큐를 끝까지 밀어놓는 동작이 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이때 팔로우를 할 때 여러분들이 잘 못하는 가장 하점자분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마지막 뒤에 팔로우 동작이 미는 게 아니라 공을 때린다 이거죠.
자, 그러면 그 마지막 동작을 공을 미는 동작이 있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바로 브릿지가 여기에 정답입니다. 브릿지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브릿지를 길게 잡으시면 안 돼요. 브릿지를 길게 잡으시면 이 공은 끝에 가서 하점자분들은 이 팔로우 샷의 연습이 안 돼 있어서 이렇게 브릿지를 길게 잡으면 쭉 밀다가 마지막에 못 밀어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딱 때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분리가 생겨요. 대로 이쪽으로 각도가 더 커지는 그런 분리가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자세는 바로 뭐냐면 브릿지를 이렇게 길게 잡는 것이 아니라 브릿지를 이렇게 앞으로 놓는다 이거죠. 그래서 20cm나 25cm 정도 그렇게 길게 잡으지 않으셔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엄청나게 해서 공을 이렇게 밀어야 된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밀어치기 하면은 브릿지가 길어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밀어치기라는 것은 공을 맞고 나서부터 밀어야 되는 거거든요. 공을 맞고 나서부터 더 미는 그 거리가 나오지 않으면 밀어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공을 만약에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잡으면 마지막에 이렇게 때리게 된다 이거예요. 치기가. 그렇죠? 이게 저 같은 경우에 이게 밀어치기 동작을 연습을 많이 하고 이런 분들은 관계없어요. 이 브릿지가 엄청 긴 분들은 이게 고점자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끝까지 밀어주는 동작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팔꿈치가 충분히 따라 들어온다 이거예요. 이 팔꿈치가 끝까지 큐를 쳤을 때 따라 들어가요. 그러니까 내 오른손이 내 왼쪽 가슴까지 가시는 분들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손이 왼쪽 가슴까지 진짜 그걸 그대로 밀어주시는 분들은 브릿지를 길게 잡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점수가 안 되시는 분들은 바로 브릿지를 짧게 잡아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당점은 10시 반이나 10시를 주고 치시면 됩니다. 이거를 9시로 치시면 안 돼요. 9시로 치시면 어떻게 돼요? 공이, 그렇죠, 끌어치는 공이 돼버린다 이거예요. 즉 분리가 심하게 되기 때문에 회전을 맥시멈으로 주니까 이거 혹시 9시 당점을 주고 사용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공을 칠 수가 없어요. 9시 당점으로 공을 치면, 공을 두껍게 치면 이게 공이 끌려요. 밀리는 것보다 공이 끌려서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패하는 건 이거를 두께는 맞았는데 당점의 선택이 잘못돼서 실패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자, 그러면 정리 다시 한번 할게요. 당점은 10시나 10시 반 3팁을 주고 치시면 되고요. 예, 이거 이 밀어치는 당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단의 당점을 겨냥해서 공을 치셔야지, 10시 two tip, 11시, 10시 반 two tip이면 좀 부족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충분히 밀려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큐를 왼쪽으로 밀려고 하지 마시고 그 겨냥한 지점으로 똑바로 치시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공의 두께가 어느 정도 되냐면 거의 8분의 7이나 8분의 6 그 사이예요. 굉장히 두껍게 치셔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 공을 치실 때 어떤 거를 착각을 하냐면, 야, 그 정도 두께로 공을 치면 밀고 이쪽에 맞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공은 중요한 게 뭡니까? 내가 회전을 준단 말이에요. 회전을 역회전으로 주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 제회전으로 공을 주고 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이 맞고 이렇게 휘어지는 현상이 생겨요. 이 공이, 즉 공을 주고 그쪽 회전으로 주면 그쪽으로 가려는 성질이 생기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너무 두꺼운 두께 아니야? 바로 이 두꺼운 두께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가르쳐준 공의 이 코너에서 공의 뒷면, 코너 바로 앞부분이에요. 코너 바로 앞부분에서 공의 뒷면을 가리키는 거기를 제 공의 중심이 향해서 가면 된다. 자, 이거를 강하게 치셔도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걸 강하게 치면 당점을 아무리 줘도 강하게 치면 이게 분리가 이렇게 이런 식의 형태가 생긴단 말이에요. 두껍게 쳐도. 그러니까 이 공은 부드럽게 밀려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공을 쳤을 때 또 두려운 게 바로 뭐냐면 혹시 이 공이 갔다가 와야 되는데 힘이 없지 않을까? 충분합니다. PBA 뱅킹하는 정도 스피드만 가지고요. 똑바로 밀어주시면 여기서는 속도가 느려지지만 다시 마지막에는 제회전으로 오잖아요. 그렇죠? 역회전으로 들어갔다 제회전으로 나오면 그때는 힘이 살아서 오는 거예요. 쿠션에 맞으면 1, 2, 3에서 그때부터 스피드가 살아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저는 여기서 테이블에 10시 반 정도의 당점을 주고요. 부드럽게 3팁으로 주고 부드럽게 공을 치겠습니다. 한 8분의 7 정도 돼요. 굉장히 두껍게 공을 겨냥해서 부드럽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성공.